어, 형님.
어, 주세요.
어, 요 차는 어, 뭐랄까 항상 볼 때마다 프로필 키로수 이렇게 딱 보면은 어, 이 가격이 말이 되나?
음.
약간 그런 느낌 듭니다.
하, 싸졌다, 그지? 아, 저렴해졌다, 살만하다, 예, 이런 좀 프로필인 것 같아요. 랜드로버 디스커버리 스포츠 오늘 준비를 했는데 오늘은 연식 십구 년까지 좀 끌어올렸고요. 십팔 년식부터 또 세이프티 된단 말이에요. 세이프티 적용해놨고 준비해봤습니다. 금액은 많지 않아요. 천만 원 중반대면 가능합니다. 디스스 외관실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의 추천 매물은 랜드로버의 디스커버리 스포츠입니다. 예. 썸타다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랜드로버 차량 종종 잘 나옵니다. 그래서 뭐 디스커버리 스포츠, 디스커버리 파이브, 예. 최근에 뭐 디펜더 이렇게 또 찍어가지고 또 올려드렸는데, 그러니까 다른 건 몰라도 이 브랜드의 취약점이 있긴 있지. 뭐 에이에스라든지 이런 것들, 그지?
네.
어, 잔고장률 있긴 하지만 뭐가 굉장히 좋냐면 천만 원 중반으로 주고 차를 샀을 때 어, 이 정도로 차 승차감이 괜찮은 차가 있나? 요거는 현실적으로는 최고인 것 같아. 랜드로버 선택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가 얘네들이 이제 완전 에스유브이 전문 회사이기 때문에 차가 어, 정말 잘 만들어요. 그러니까 승차감 면에서 차가 굉장히 좀 좋다. 좀 설명을 드려보고 싶고, 오늘은 프로필도 안 빠집니다. 자, 프로필 보여드릴게요. 자, 십구 년 삼월에 주행거리는 구만 칠천이고요. 오일류에서는 누유 없고, 사고력에서는 단순 교환이네요. 휀다랑 도어 두 곳 단순 교환되어 있고요. 차량은 디스커버리 스포츠의 이 점 영 티디포 에스이 등급을 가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저렴하네요. 천오백이십, 천오백이십에 육 개월에 만 킬로미터 보증까지도 넣어드리면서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사실 뭐 랜드로버 차 호불호가 좀 강한 모델이죠. 브랜드별로, 예, 브랜드별로 굉장히 또 다 장단점이 있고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사실 뭐 나는 보수적 안전형으로 가겠다 그러면은 국산 에스유브이 산타페 소렌토 가시는 거 추천드려보고, 음, 아니 그래도 가격도 좀 괜찮고 한번 타볼까? 아, 이렇게 또 생각이 드시는 분들도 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건 몰라도 랜드로버에서 가격 제일 좋지 않아?
음, 그죠?
어, 디스스는 어, 확실히 정말 가격이 좋은데 얘가 실내 공간이 굉장히 여유가 있어요. 예, 굉장히 여유가 있고, 모델 자체는 오늘 십구 년식, 이제 얘가 이십 년도부터 이제 모델 좀 이제 바뀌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전 마지막 버전이어서 참고하시면, 전면 보여주시면, 자, 이렇게 기본 전면부에는 기본 뭐 엘이디 헤드램프라든지 이런 것들 다 기본 올라가져 있고요. 십칠 년식부터 어, 이렇게 모델 부분 변경이 좀 됐어요. 그래서 실내 인포테인먼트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개선됐고, 당연히 기본 사륜 구동이라고 좀 보시면 되고, 휠 타이어 잔여량 괜찮네요. 예, 괜찮고, 이쪽에는 얘가 문루프입니다. 예, 썬루프가 아니고 문루프 올라가져 있고, 사운드 기능 메리디안, 전자 파킹 이렇게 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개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뒤쪽에 이렇게 보시면 되고, 무엇보다도 이런 것들 장점입니다. 네, 이렇게 뒤에 이 열 공간이, 예, 되게 넓죠.
생각보다
예, 개방감도 좋고 해서 패밀리 에스유브이로 외관 취향도 좀 고려해 보면서 가격도 저렴하고 수입차인데도 불구하고 어, 프로필이 잘 나오는 모델이 디스스다, 이렇게 좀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음. 어, 뒷타이어는 전이랑 거의 신품 정도네. 예. 전혀 많이 남았어요. 자, 그리고 얘가 이제 등급이 거의 두 가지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제 요 윗등급에서는 에이치에스이, 이제 뭐 휠 정도랑 메모리 시트 정도만 좀 추가되어 있어요. 그래서 뭐, 자, 트렁크는 기본 전동 트렁크라고 보시면 되고요. 차량 설명서 이렇게 또, 예. 자라. <laughs> 자, 설명서 올라가져 있고, 음. 스페어 타이어랑, 음. luggage까지, luggage 올라가져 있습니다. 자, 천오백이십에 십구 년에 십만 안 됐으면, 그지?
어, 그죠.
괜찮지 않아?
그죠?
오, 그래서 이제 보시는 것처럼 저희도 이렇게 뭐 평가를 했을 때 뭐 얘네들 팔아서 사실 뭐 에이에스 발생하고 이러면 좀 더 머리 아프긴 해요. 예. <laughs> 당연하지, 그지?
네.
그러나, 그러나 찾으시는 분들이 있다라는 거지. 예, 그래서 뭐 재규어 랜드로버는 사실 저희 썸타다에서 많이 판매가 됩니다. 예, 그래서 모르겠어요. 다른 채널에서 많이 안 하는 건지 왠지는 모르겠는데 뭐 리스크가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지? 많이들 좋아해 주시고 찾으시니까, 그지? 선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윈도우 버튼 접이 부분, 사운드 기능 메리디안이죠. 메리디안 사운드, 전동 시트, 전동 시트. 자, 볼륨 블루투스 기능부터 크루즈 기능이 있고요. Paddle shift. 주행거리 현재 구만 칠천입니다. 구만 칠천 킬로미터 유중에 있습니다. 자, 이렇게 블랙박스 하이패스 기능 있고, 디스플레이 보여주시면 이제 이렇게, 예, 후기형 디스플레이 개선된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버튼 시동, 공조기 이렇게 에어컨 버튼 양쪽으로, 열 시트 어, 이렇게 보시면 되고, auto stop eco 버튼, 주행 타입은 이런 식으로. 한번 써보고 싶긴 해, 그지? <laughs> 그러니까 맨날 이렇게 눌러만 보고 안에는 눈이 안 와가지고요.
그죠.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브이디씨 경사로 옵션 있고 전자 파킹까지.
유튜브 댓글을 봤는데 뭐 저희 영상은 아니고 레인지로버 이런 거 얘기 있길래, 아니 도대체 그렇게 욕하면서 사람들은 왜 저걸 계속 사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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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한 오너이신지는 모르겠는데 사실 이만한 차가 또 없다.
음, 음. <laughs> 아, 그치. 막말로 천오백 정도를 투자해서 요 정도의 스펙을 가져간다라는 거는 생각보다 그 내가 투자다, 투자 대비 조금 더 많은 베네핏을 받는 차 같아.
음.
음, 왜냐면 사실 천오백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비교하기는 웃기겠지만 중고로 뭐 캐스퍼 살 그런 거잖아? 그지?
그죠?
뭐 그 정도 가격도 맞을 수 있고, 뭐 올뉴 소렌토나 혹은 이제 산타페 더 프라임 정도 이런 정도인데, 이제 각 본인의 취향을 좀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내가 야, 난 차 타면서 이 뭐 정비를 왜 해야 돼? 돈을 쓰기 싫어 이러면 전 절대 수입차 안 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상담을 하다 보면 저도 말해 중고차를 좀 많이 바꿔보신 분들은 일단 사자마자 카센터로 가서 오일류들 한 백오십 정도 가시는 분들이 있어.
음.
그런 분들은 수입차 탈 자격이 있어. 어. 근데 야, 뭐 사자마자 내가 이거 뭐 소모품을 중고차 왜 갈아야 되고 이게 왜 노후가 됐으면 이러잖아?
네.
아, 그러면 안 돼. 어, 그러면 국산차나 조금 과하면 신차 사시는 게 좋고. 그래서 이것도 중고차다 보니까 이렇게 뭐 되게 뭐 스트레스 혹은 스트레스를 받으시는 분들 굉장히 좀 있거든?
네.
뭐, 뭐 사자마자 뭐 차가 왜 고장나요? 왜 갈아야 돼요? 이러면 중고차니까.
근데 이거는 저도 마음은 정말 십 분 이해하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전 어떤 생각이냐면 그러니까 감가가 생겼다가 좀 맞는 것 같아요.
음. 그렇지. 그러니까 현 시장에서 이 차가 뭐 저희가 감가 부분을 좀 어필을 했지만 그 이유가 있다라는 거지, 그지?
네.
음, 그런 리스크 비용, 그런 부분이 다 적용이 돼서 이 차가 지금 그 가격인 거라고 여러분들 좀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어찌됐건 어, 시운전 해봤는데 차 상태는 굉장히 좋고요. 또 연식 자체도 짱짱하잖아요. 음. 보증 육 개월 만 킬로까지 넣어드리면서 디스스 맞춰볼게요. 자, 오늘 추천 모델 디스커버리 스포츠 금액은 천오백이십. 전액 할부 탁송거래. 저희는 수원에 있고요. 그 밖에 추천비 홈페이지나 장기렌트 이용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저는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